KKMD 팔백오십 화 해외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 번역. 고요한 아침의 나라, 세계적 억지력 공급자 되다. 조용히 초강대국 superpower로 변신 중인 KOREA 코리아. 대한민국은 불과 십여 년 만에 미국산 무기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무기 수출국 중 하나로 발돋움했다. 한때 수입이 대부분을 차지했던 대한민국 방산 조달 시스템은 이제 활력 넘치는 수출 엔진으로 바뀌어 경제력 측면뿐 아니라 전략적 측면에서도 일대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한국산 무기는 더 싸고 더 좋고 더 빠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곧 비용 효율성이 높고 생산 속도가 빠르며 신뢰성 또한 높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전략적 필요성 때문에 시작되었던 방위산업이 이제는 대한민국의 강력한 국력을 상징하는 요소로 자리잡게 된 것이다. 동유럽에서 인도태평양 그리고 중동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은 더 이상 단순한 구매자나 역내 강국이 아닌 세계적인 억지력 공급자로 다시 태어나고 있다. 이것은 현실적이고 의도적이며 여전히 진행 중인 변화이다. 해외 외신 기사에서 대한민국을 묘사하기 위해 초강대국 superpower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발해 땅을 주름잡았던 고구려 이후로 한민족이 세계 무대에서 이 정도로 인정받았던 적이 또 있었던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인도에 기반을 두고 있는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는 며칠 전인 칠월 십육일 대한민국이 방산 부문의 발전을 앞세워 조용히 세계 초강대국으로 변신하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이십구 년 인도의 시성 타고르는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시대에 찬란한 빛으로 빛나던 나라 한국, 다시 한번 동방을 환하게 밝히는 등불이 되리라 라는 내용의 시를 썼고 이를 동아일보 영문판에 실으면서 대한민국은 조용한 아침의 나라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인도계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는 방산부문 발전에 힘입어 세계적인 영향력을 만들어내고 있는 대한민국에 대해 타고르의 시에 빗대어 조용한 초강대국으로 변신하고 있는 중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과연 유라시안 타임즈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대한민국이 조용한 초강대국으로 변신 중이라고 분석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유라시안 타임즈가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시안 타임즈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한때 무기를 꾸준하게 해외에서 도입해왔던 대한민국이 조용하지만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불과 십여 년 만에 미국산 무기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무기 수출국 중 하나로 발돋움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르러서는 단순히 따라잡는 데 그치지 않고 기존 방산 강국들을 앞지르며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고 세계 방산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떠오르게 되었다. 대한민국은 현재 유럽과 아시아 대륙을 오가며 주요 계약들을 확보하고 있다. 폴란드, 인도, 필리핀 등 여러 나라들이 K방산이 지닌 비용 효율성과 신뢰성, 기술적 우위에 주목하며 대규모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것이다. 전략적 동맹과 기존 강대국들로부터 자립해 나가고 있는 방산 부문의 지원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은 세계적 수준에서 억지력을 제공하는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다. 이미 진행 중인 이러한 변화는 신중하고 의도적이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 대한민국 K방산의 수출 공세. 폴란드. 대한민국은 폴란드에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를 추가로 공급하는 육십칠억 달러, 한화 구조 삼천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 이는 약 천 대의 케이 투 전차, 육백사십팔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 마흔여덟 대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포함하는 이천이십이 년 기본 계약에 따른 것으로 현재까지 대한민국이 체결한 방산 계약 중 가장 큰 규모의 수출 패키지다. 전 세계적인 무기 부족 현상 속에서 이번 계약은 나토 동맹국들에게 무기를 공급하는 핵심 국가로서의 대한민국의 지위를 확고하게 만들었다. 필리핀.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블락 이십 사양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열두 대를 이천삼십 년까지 필리핀에 공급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칠억 천이백팔십만 달러, 한화 구천팔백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며 미국의 주요 파트너인 필리핀과의 방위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했다.
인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인도에 케이 나인 자주포를 공급하는 이억 오천사백만 달러, 한화 삼천오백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으며 현지 파트너 라르손 앤 투브로와 협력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납품을 완료할 예정이다. 사우디아라비아. 지난해 사우디아라비아는 케이엠샘 천궁 블락투 대공방어 시스템을 삼십이억 달러, 한화 사조 삼천억 규모로 도입하는 계약을 체결했고 대한민국의 무기 수출 역사에 크게 기여했다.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포대 열 개를 판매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이 계약은 첨단 방위산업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입지를 확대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이라크. 대한민국은 바그다드에서 열린 아이큐디이엑스 이천이십오 방산 전시회에서 카이 케이유에이치 원 헬기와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이동식 방공 시스템 등을 포함한 광범위한 방산 패키지를 이라크에 제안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말에 체결된 구천이백칠십만 달러 규모의 카이 헬기 계약 규모를 확대하기 위한 논의가 진행 중이다. 조용하지만 끈질기게 세계 방산시장에 도전했던 대한민국의 고집은 마침내 변화의 신호탄으로 되돌아왔다. 한때 방산 분야 수출보다는 수입이 압도적으로 많았던 대한민국은 이제 동유럽에서 인도태평양, 중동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시장에 진출하고 있다. 조용한 아침의 나라, 방산 강국으로 변신하다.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일명 K방산은 조용한 혁명을 겪고 있다. 한때 미국의 군사 원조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대한민국은 꾸준히 자주국방의 길을 걸어왔고 현재 세계 십 대 무기 수출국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 한때 수입이 대부분을 차지했던 대한민국 방산 조달 시스템은 이제 활력 넘치는 수출 엔진으로 바뀌어 경제적 측면뿐만 아니라 전략적 측면에서도 일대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지난 몇 년간 특히 두드러졌다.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 연간 이십억에서 삼십억 달러 수준의 꾸준한 매출을 기록했던 K방산 수출액은 이천이십일 년 칠십삼억 달러로 두 배 이상 급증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무려 백칠십삼억 달러, 한화 이십사조 원으로 정점을 찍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백사십억 달러, 이천이십사 년에는 구십오억 달러로 소폭 감소했지만 성장세는 꺾이지 않고 있다. 대한민국 정부는 폴란드와 사우디아라비아와 협상 중인 초대형 거래에 힘입어 이천이십오 년 무기 수출액이 이백삼십억 달러, 한화 삼십이조 규모로 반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러한 성장세의 이면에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무기시장의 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세계 사 위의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대한민국의 포부가 있다. 전통적인 방산 강국들이 늘어나는 세계 수요를 제한된 생산량으로 충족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가운데 대한민국은 신뢰성 높고 최신 기술이 적용된 군사 솔루션을 시기적절하게 제공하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단순한 외형적 성장에 만족하지 않고 계약 하나하나에 정성을 기울이며 세계 방위산업 지형을 재편하고 있다. 정부 지원이 뒷받침된 K방산의 성장. 대한민국 K방산 수출이 급물살을 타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국가 차원의 지원 전략이 하나로 결합된 결과인 것이다. K방산 수출 모델의 핵심에는 유연하면서도 고객 중심적인 접근 방식이 자리 잡고 있다. 고객의 요구에 맞춰 시스템을 개조하고 기술 이전을 제공하며 현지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것 등이 그 좋은 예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수출 모델은 최첨단 플랫폼을 지렛대로 활용해 국내 방위산업을 발전시키고자 하는 나라들에게 특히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입증되었다. 지난 십 년 동안 대한민국은 사업 영역을 크게 확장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열두 개 나라에 무기를 수출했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 개국에 불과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대단한 성장세다. 더구나 수출된 무기 시스템 종류도 여섯 종에서 열두 종으로 확대되었다. 이런 사례들이 보여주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대한민국의 K방산은 단순히 덩치만 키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놀랍도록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성장세를 가속화하기 위해 대한민국 정부와 여당은 이천이십오 년 초 향후 이 년간 십 대 핵심 국방수출 분야를 대상으로 한 이십억 달러, 한화 이조 칠천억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 새로운 투자 계획은 인공지능, 항공우주, 첨단 소재 등 신흥 기술 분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이는 광범위한 첨단 기술이 적용된 방산 제품들을 수출하려는 대한민국의 야망과 맥락을 같이 한다. 중소방위산업체에 대한 지원책도 확대되고 있다. 이들 중소방산업체들은 최대 오십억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여기 더해, 여기 더해 한국수출입은행, 한국무역보험공사 등 국책기관의 자금 지원도 확대되었다. 수요가 많은 분야의 방산업체들이 인력 부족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현실을 인식한 대한민국 정부는 노동 규정까지 완화하고 있다. 특별 초과 근무의 허가를 통해 방산업체들은 주당 최대 육십사 시간, 연간 최대 백팔십 일까지 근로시간을 연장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는 현행 노동법 규정에 크게 벗어나는 조치다.
이와 함께 대한민국 정부는 방위사업청 산하에 민간 전문가 위주로 구성된 십오 인 위원회를 두고 있다. 방위사업 수출 자문위원회로 불리는 이 기관의 임무는 방위산업 수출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미래 방산시장을 개척하는 데 있다. 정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정책과 지원 조치는 이재명 대통령의 장대한 산업 비전을 반영하고 있다. 즉, 방위산업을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자동차와 더불어 대한민국 글로벌 경쟁력의 전략적 주축이 되는 사 대 기둥 중 하나로 만들겠다는 뜻이다. K방산의 세계 진출을 주도하는 거대 방산기업들. 대한민국 K방산을 이끌고 있는 주요 방산업체들이 강력한 수출 붐을 타고 있다. 국내 매체 조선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엘아이지 넥스원, 현대로템 등 사 대 방산업체의 수주 잔고는 올해 말까지 백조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으로 전망된다. 대한민국의 방산기업들은 국내 수요 충족을 위해 대단위 생산시설을 유지하고 있지만 국제계약 이행으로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는 유연성 또한 갖추고 있다. 이는 대한민국 K방산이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핵심 요인이었다. 대한민국 K방산의 수출 포트폴리오는 수출 전략만큼이나 다양하다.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K방산의 주요 시스템들. 티 오십 고등훈련기는 인도네시아와 태국에 판매되어 대한민국을 군용 훈련기 분야의 핵심 국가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여담이지만 인도계 언론인 유라시안 타임즈의 치기 어린 억지가 다소 보이는 대목입니다. 고등훈련기 사양인 티 오십의 수출 실적은 쉰여섯 대 정도로 일조 오천억 원 수준이지만 인도 테자스와 경쟁관계에 있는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실적은 백십사 대 이상으로 오십억 달러, 한화 칠십조 수준입니다. 비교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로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실적이 높고 따라서 세계 군용 항공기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지분을 높여준 존재 역시 티 오십이 아닌 에프에이 오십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블락 이십 버전의 에프에이 오십은 에이사 레이더와 국산 단거리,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 철용 에이엘씨엠 및 초음속 공대함, 공대지 미사일까지 운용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의 매력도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다만 그렇게 되면 인도의 자랑 테자스가 설 자리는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도 매체 입장에서는 섣불리 언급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현재 인도, 터키, 핀란드, 노르웨이, 폴란드, 이집트, 호주 등 여러 나라에서 실전 배치되어 있는 케이 나인 썬더 자주포는 신뢰성과 기동성의 대명사가 된 자주포 플랫폼이며 필리핀의 군용 차량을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 한화 사천칠백억 규모로 공급하여 인도태평양 지역 전역에서 방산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천궁투 지대공 미사일이 삼십오억 달러, 사조 칠천억 규모로 아랍에미리트에 수출되면서 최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진출 모습 또한 두드러졌다. 이러한 수출 상황들을 종합해보면 더 큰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대한민국의 방산업체들은 더 이상 국내 수요를 충족시키는 수준이 아니라 전 세계를 대상으로 방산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로 발돋움했으며 한때 전통적인 서구 방산 강국들이 장악했던 시장에서 꾸준히 입지를 넓히고 있다. K방산 수출 호황을 이끌고 있는 원동력은? 지정학적 긴장과 지역 갈등은 대한민국의 방산 수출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다. 현재 분쟁이 진행 중인 전쟁 지역에 무기를 직접 판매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대한민국은 분쟁의 최전선에 있는 국가들, 특히 유럽에서 새롭게 형성되는 시장을 찾아냈다. 이천이십이 년 발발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K방산의 크나큰 전환점이 되었다. 대한민국은 폴란드와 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계약을 체결했고 이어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거나 인접해 있는 나토 회원국에게도 무기를 판매하는 데 성공했다. 한국산 주력전차 케이투 흑표와 케이나인 썬더 자주포는 유럽, 호주를 비롯한 세계 시장에서 독일을 포함한 유럽의 경쟁 기종들을 근소한 차이로 앞서 나가고 있다. K방산에 대한 이러한 수요는 왜 발생하는 것일까? 한국산 무기는 더 싸고 더 좋고 더 빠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곧 비용 효율성이 높고 생산 속도가 빠르며 신뢰성 또한 높다는 사실을 뜻한다. K방산의 이러한 경쟁력은 북한의 끊임없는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 수십 년간 쏟아부었던 방산 부문 투자와 한미연합훈련을 통해 형성된 미군 및 나토군과의 긴밀한 상호 운용성에서 비롯된다. 대한민국은 장기적인 수출 전략도 추구하고 있다. 어떤 나라든 일단 한국산 플랫폼을 채택하게 되면 다른 나라 제품으로 전환하는 데 많은 비용이 요구되고 결과적으로 한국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구매하면서 오히려 대한민국과의 국방협력 관계를 강화시키는 것이 득이 되는 사례가 많아진다. 이러한 잠금 효과, lock-in effect는 대한민국이 일회성 수출을 장기적인 전략적 협력 관계로 전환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조용히 초강대국 superpower로 변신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조용한 자신감으로 세계 방위산업을 재편하고 있으며 현재 수요를 따라잡지 못해 과부하 상태에 놓인 서구 방산업체들이 발생시킨 공급 공백을 메우고 자국군을 신속하게 현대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있는 나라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 전략적 필요성 때문에 시작되었던 방위산업이 이제는 대한민국의 강력한 국력을 상징하는 요소로 자리잡게 된 것이다. 동유럽에서 인도태평양 그리고 중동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은 더 이상 단순한 구매자나 역내 강국이 아닌 세계적인 억지력 공급자로 다시 태어나고 있다. 이것은 현실적이고 의도적이며 여전히 진행 중인 변화이다. 지금까지 해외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한 관세 전쟁과 눈에 띄게 악화된 실물 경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급 받는 분들도 불안한 건 마찬가지겠지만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고 있죠. 이렇게 우울한 상황 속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산업, 엘아이지 넥스원, 현대로템 등 사 대 방산업체의 수주 잔고가 올해 말까지 백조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라고 하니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약진하는 방위산업을 통해 더 많은 일자리와 부가가치가 창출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대한민국이 진정한 의미의 초강대국 superpower가 되려면 정치, 군사, 경제적 측면 모두에서 그에 합당한 능력을 지녀야 되겠죠. 아이러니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 오락가락하고 있는 최근 미국 정치 상황을 보면 과연 미국이란 나라가 초강대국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